안녕하십니까. 천안시 병천면에 있는 착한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천안시 목천읍 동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비춰드리는 이곳은 천안에서 가장 큰 저수지 용연 저수지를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동리로 가기 위해서 용연 저수지를 지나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맑고 수량도 풍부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와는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운동하기 좋은 거리가 되겠습니다. 쭉 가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마을과 도로보다 지대가 약간 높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향은 정남향이 되겠고요. 매매가는 이억 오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원주택 지으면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남향에 위치한 토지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춰드리는 용연저수지는 둘레를 재정비하기로 한다고 하고요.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소개시켜드릴 토지와 용연저수지에는 산책 코스로 적당한 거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의 면적은 토지 삼백십구 평 천오십삼 제곱미터와 도로지분 이십팔 평을 합쳐서 면적은 삼백사십칠 평, 매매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마을은 산으로 감싸는 듯한 형상을 띠고 있는 마을이 되겠습니다. 용연저수지 물이 넘쳐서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용연저수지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내려가게끔 되어 있는 하천이 되-, 보여지고 있고요. 이 도로를 왕복이차선을 타고 들어가시다가 이동령 생가 마을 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는 길에 바로 우측에 흑성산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흑성산 바로 아래 독립기념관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적지에 도착했는데요. 우측으로 밤, 아, 도토리 나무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가 되겠습니다. 도로는 삼 미터 세면 포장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지금 우측편 평평한 이 토지에 이 두둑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두둑과 이 평평한 이 면적, 그리고 도토리 나무들이 있는 이 토지와 뒤에 있는 야산이 되겠습니다. 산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에 접한 이 두둑서부터 위에 농작물이 심, 심겨져 있지 않은 그물망으로 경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농작물이 심겨져 있지 않는 그 면적과 뒷산이 되겠는데요. 산으로 들어가면서 산에서 아래 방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에 도로 지분이 이십팔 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비춰드리는 이 도로와 산으로 접한 면적은 어 그냥 흙을 평탄 작업을 하시면 깨끗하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현장으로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초입에서부터 경계가 되겠는데요. 면적이 제법 되다 보니 두 집이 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임야 면적은 천오십삼 제곱미터, 평수로 삼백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삼 미터 포장 도로는 도로 지분 이십팔 평이 같이 매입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임야 같지 않고 평평합니다. 여기 세 장이 있는데요. 세 장 위로 어, 이거를 언덕배기라고 그러나요? 두둑 앞까지 그냥 흙만 평탄 작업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무는 소나무가 간혹 보여지고 있고요. 음, 참나무과에 속한 나무들이 섞여 있습니다. 작업하는데, 벌목 작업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소나무가 음, 열대 그루 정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야로. 밑에는 산임에도 불구하고 주로 마사토와 흙이 섞여 있는 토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돌이 거의 없습니다. 정남향이고요. 아래로 보시게 되면 조금 전에 도로지분 설명해드린 그 도로가 보여지고 있고, 도로와 마을보다 한참 높은 위치에 지대가 높은 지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높지도 않으면서 따뜻한 남향, 남향바지에 모양도 괜찮은 토지인가, 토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흑성산 자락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산이 아주 얕은, 그야말로 야산이라고 표현하기에도 어, 적당할 만한 얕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남향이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런 잡목들은 베어버리고 아래쪽과 위쪽에 한 채씩 집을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흑성산 자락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마을과 도로보다 높은 위치에 있고요. 지대가 높습니다. 완전한 남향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산이라고 표현하기엔 적절치 않을 만큼 얕은, 그리고 평온하고 따뜻한 곳입니다. 어제 많이 추웠는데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섰을 땐 남향이라 그런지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아늑하고 편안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제가 토지에 이렇게 서봤을 때 느낌이 있는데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현장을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경계 표시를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들어오시는 초입부터 시작해서 비춰지고 있는 소나무와 그리고 요 언덕배기 올라와 보시면 느낌이 있을 겁니다. 언덕배기서부터 저쪽에 소나무 뒤쪽까지, 그리고 요 노란색 주택 뒤에 그물망이 쳐져 있습니다. 면적이나 경계 표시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길 쪽으로 내려와서 지금 비춰드리는 이 도로 끝나는 지점이 경계 표시가 되겠고요. 좌측에 아무것도 심어 놓지 않고 평평한 면적도 매매 대상 토지에 포함되겠습니다. 이 아래쪽은 한 칠십여 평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토지의 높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겨울 사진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두 개의 계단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나로 토목공사를 완료하신 후에 건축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토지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은 계획관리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총면적은 삼백사십칠 평, 도로지분 이십팔 평 포함한 면적이 되겠습니다. 매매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 주변에 용연저수지와 독립기념관이 있고요. 현재 토지의 모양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노란 쪽이 가보면 마치 밭처럼 보여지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천안시 병천면에 있는 착한 부동산 공일공 삼사사구 사구팔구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저희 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받고 있으니 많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환절기에 건강하시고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